안녕하세요. 다올부동산 김채민 소장입니다. 오늘은 구미시 원평동에 위치한 사용승인연도 2014년식 올리모델링 원룸 매매입니다. 상업지역 안에 위치해 건폐율 용적률 높아 가치 유지와 투자, 안정성 면에서도 좋은 조건을 가진 매물입니다. 구미역, 구미버스터미널, 북구미 IC, 구미 IC 등 교통 접근성이 뛰어나 임대 수요층 유입이 유리하며 2014년식으론 연식도 좋은데 신축보다 더 좋은 컨디션으로 임대 수요층 만족도를 높여 공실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매물입니다. 도보로 극장, 음식점, 커피숍, 먹거리, 볼거리 등 모두 가능하여 구미대학교 학생들도 선호하는 원평동입니다. 사용 승인연도 2014년식 2025년 올리모델링 대지 131평, 건평 199평, 매매금액 11억 3천만원, 임대보증금 7억 2,600만원, 융자 3억 4천만원, 인수가 6,400만원, 월 694만원, 이자 142만원, 이자 공제 후 552만원 입니다. 2층 투룸 2개, 미투 3개, 원룸 1개, 3층 투룸 2개, 미투 3개, 원룸 1개, 4층 투룸 2개, 미투 3개, 원룸 1개, 총 18세대 구성입니다.